지나간 텍스트에서 여러분들은 하나의 패키지에서 색채의 기능이 무엇이며 어느 색채가 가장 효과적으로 그러한 기능을 수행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커뮤니케이션과 긍정적인 연상 작용과 착시 등을 촉진하는 수단으로서 색채가 갖는 흡인력과 가독성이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색채라는 것은 소구 대상이 되는 구매자에게 적합해야 한다는 점 또한 인정했습니다. 색채가 갖는 특징이 이와 같은 방식으로 분석된 후에는 아마도 서로 다른 엘리먼트들이 어떻게 하나의 공통분모, 특히 상호 모순되는 효과를 자아내기 십상인 여러 가지 엘리먼트들을 조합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을까 궁금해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진정제의 경우 시각적으로 끌어당기는 힘을 강조하고 아름다운 기억만을 환기시키려고만 한다면 레드로서 충분하겠지만 그러나 레드는 진정제라는 제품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유명한 담뱃갑의 색채 중에는 브라운이나 그레이 계통이 거의 없습니다. 브라운이나 그레이 색조는 오히려 담배가 건강에 유해하다는 사실을 두드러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어떤 경우들에서는 단 한 가지 색채가 여러 가지 다양한 요구 조건을 충족시킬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감기약에 레드를 적용한 경우입니다. 이 제품은 감기에 걸렸을 때 나타나는 인후통, 기침, 콧물, 재채기, 오한, 근육통, 두통, 관절통 등의 효능이 있는 약품입니다. Visibility, 즉 가시성이 뛰어나 약국에 진열돼서 쉽게 눈에 띄일 뿐만 아니라 온화한 인상을 불러, 불러일으키며 제품의 효능이 우수함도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 색채 계획을 하는 디자이너들은 하나의 패키지를 기획하면서도 여러 가지 판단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시선을 끌기 위해 레드를 사용하고 신선감을 자아내기 위해 블루를 가미하는 것 따위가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절차에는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애당초 의도한 이미지에 어울리기는커녕 우스꽝스럽게 되거나 복잡한 무지개가 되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또 패키지의 컬러 콤비네이션이란 단순해야 하며 개성이 있어야 하고 전체적으로 일관성이 있어야 한다는 사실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충분히 고려한 결과로서 combination이 가능한 경우라면 그렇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우선해서 적용하는 색채의 기능들이 중요하다면 그것을 명확하게 해주는 것이 합성을 하는 것보다 더 낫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의 컬러로 해결할 수 있다면 단연 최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선 각각의 기능이 갖는 중요성을 분명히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다행스러운 일이긴 하지만 기능이라는 것이 모든 제품들에서 항상 같은 정도의 중요성을 갖지는 않습니다. 강조하려는 것이 시각적인 우수성일 수도 있고 다른 경우에는 정보로서의 가치일 때도 있으며 또는 잠재의식에 호소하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무엇이 중요하느냐 하면 그 첫째가 제품의 우수성이고 둘째로 마케팅 측면에서의 고려에 의해서 결정됩니다.